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오늘은 다육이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다육여사 공방님의 유튜브를 보고 예성 다육에서 1,500원 국민 다육 저렴하게 유튜브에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육이를 주문했는데 오늘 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빨리 풀어보고 싶은 마음에 저녁에 저희가 외식이 있었는데 그냥 얼른 밥만 먹고 후딱 왔답니다. 이거 언박싱을 하고 싶어서요. 이렇게 신문지를 걷으면 이렇게 솜이 있고 솜이 걷으면은 이렇게 다육이가 있답니다. 이게 국민 다육으로 하나에 1,500원씩 그렇게 이제 주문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보기에는 이렇게 많아 보여도 같은 종류의 다육이들을 몇 개씩 그렇게 주문한 것 같아요. 하나가 아니라 한 두세 개씩. 이렇게 화분채 배송이 와가지고 박스를 들을 때 좀 무거웠어요. 근데 이름표가 없네요. 이름표가. 이게 뭘까요? 이름표를 안 해주셨네. 이것도 제가 주문한 주문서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그리고 물을 줬나 봐요. 이렇게 무게가 이렇게 상당히 있어요. 이 아이는 메리벨, 메리벨. 이렇게 없는 거는 서비스인가? 이거는 메리벨. 하나에 1,500원 줬어요. 1,500원. 메리벨. 보면은 이렇게 또 이렇게 화분채로 오는 거는 또 처음이네요. 다 흙을 털어가지고 그렇게 왔는데. 요 아이가 제스타. 제스타. 제가 이렇게 제스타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이제 잎장이 이렇게 바닥에 닿으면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오잖아요. 근데 이제 키우다 보면은 목대가 길어지고 이렇게 로제트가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가 키우고 있는데 너무 왜소해 보여가지고 같이 합식하려고 데리고 왔답니다. 제스타. 그리고 이 아이는 요 아이가 이것도 제가 3개 주문한 것 같은데, 한번 우선 풀어보고 한번. 요 아이는 사치. 저 지금 사치 키우고 있는 거 있거든요. 아우, 너무 귀엽네요. 사치. 그리고 요 아이는 킹 마이더스. 킹 마이더스. 저 테라스에서 제가 가지고 왔답니다. 자, 요 아이도 제스타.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잎장이 이렇게 넓었어요. 근데 키우다 보면은 이렇게 목대가 길면서 로제트가 이렇게 작아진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빈 곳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같이 합식을 하려고 사왔는데 안 되겠네요. 이것도 어느 정도 키우다가 요 아이가 좀 묵은둥이가 되면은 요 아이랑 같이 합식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예쁘죠? 제스타. 이렇게 조금 전에 이렇게 잠깐 비가 왔답니다. 잠깐. 그래서 비를 맞아가지고 이렇게 이 아이가 킹 마이더스. 지금 데려온 아이가 킹 마이더스죠. 이렇게 같이 심으려고 했는데 <laughs> 이 아이도 안 되겠네요. 따로 키웠다가 어느 정도 묵은둥이가 되면 이 아이랑 합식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키우고 있는 킹 마이더스, 이 아이도 목대로 크는 아이예요. 는 지금 데려온 킹 마이더스. 처음에 아이들 데리고 왔을 때 처음 상태도 예쁘지만 나중에 또 키우면 키울수록 묵은둥이도 참 예쁘답니다. 이게 뭘까요? 그 매옥의 창 금무지. 제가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이게 3,000원인가 하거든요. 사진을 찍어서 이걸로 보내주세요 라고 했는데 정말 이걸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 <laughs> 매옥의 창 금무지. 아유, 좋네요. 정말 좋네요. 그리고 얘는 얘인 것 같아요. 메리벨. 메리벨 같이 이제 합식하려고 제가 두 개 주문한 것 같아요. 메리벨. 그리고 얘 몰라코. <laughs> 몰라코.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몰라코 있잖아요. 근데 너무 왜소해요. 막 잠깐만요. 색깔이 더 예뻐졌어요. 제가 키우고 있는 몰라코. 그리고 여기는 주문한 애. 여기에다 요 아이는 같이 합식을 해줄 거랍니다. 약간 좀 화분이 좀 비어있는 듯한 느낌이죠. 몰라코. 몰라코도 사실 요 아이가 좀 웃자람이 좀 심한 아이예요. 지금 요 아이는 제가 햇빛 잘 드는 데다가 놔서 이렇게 색깔이 예쁜 거고요. 햇빛을 안 받으면 요 아이가 녹색깔이 돼요. 햇빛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랍니다. 햇빛을 잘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도 예쁘죠? 이렇게 몰라코. 이거 데려온 아이인데 이렇게 이제 햇빛이 좀 부족하면은 이렇게 녹색깔이 나와요. 이 아이도 약간 좀 어느 정도 큰, 데려와서 좀 키운 아이인 것 같아요. 몰라코. 그리고 얘도 얘랑 같이 합식하려고 아마 제가 3개를 주문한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이렇게 화분채 데리고 와서 분갈이를 해주면 요 빨간 포트 그에 심어져 있는 요 흙은 버리나요? 아니면은 따로 쓰시나요? 제가 궁금도 하네요. 요 흙은 다들 버리시나요? 저는 이 흙을 버리거든요. 근데 따로 모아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가 싶어가지고요. 요 아이는 뭘까요? 그다음에 이 아이도 몰라코. 몰라코를 내가 2개인가 3개를 주문한 거, 2개를 주문했나, 이렇게 같이 합식을 할 거랍니다. 그리고 이거 처음에 딱 풀러본 아이가 아마 제스타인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제스타. 국민 다육으로 이렇게 주문을 했답니다. 국민 다육. 아, 해리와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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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가 밥 먹고 와가지고. 이 아이도 예쁘네요. 그죠? 예쁘다. 이 아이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가 봐요. 그 다음에 얘도 명찰을 하나에다가만 이렇게 해주셨네. 애플비인, 애플비인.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3개를 주문했답니다. 이렇게 같이 합식하려고요. 이렇게 애플미인이래요. 애플미인. 이렇게 3개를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1,500원 치고는 굉장히 이게 루비파인, 루비파인. 근데 제가 키우고 있는 루비파인이 있거든요. 왜 잎이 이렇게 잎 색깔이 이렇게 이거는 왜 이럴까요? 제가 그래서 주문을 해봤거든요. 제가 키우고 있는 루비파인이랍니다. 루비파인. 그리고 이렇게 주문한 루비파인. 얘는 변종인가요? 이 아이도 더 빨갛게 물이 들 아이인데 아직 여기까지밖에 물이 안 들었어요. 내년에는 더 물이 잘 들겠죠? 루비파인. 구입한 루비파인. 그리고 해리와슨. 해리와슨. 해리와슨을 3개를 주문했던가요?
아, 이 아이가 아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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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란타도 옛날에 제가 한번 키웠는데 실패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예쁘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이번에 데리고 왔어요. 이 아이도 아란타. 한 두세 개 주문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합식하려고요. 이렇게 국민다육은 이렇게 하나 사다가 키우면은 지금은 이렇게 풍성해 보이지만 키우다 보면 로제트가 작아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렇게 한 포트 사서 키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키우셔도 되는데, 되도록이면은 여러 개 합식해 가지고 키우는 게 저는 예쁘더라고요. 그럼 나중에 키우다 보면 사이즈가 그거에 반절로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어쩔 때는 4, 5포트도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한 1년 정도 키우다 보면은 좀 작아지니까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키우시는 게 좋아요. 패러독스. 아, 패러독스네. 패러독스. 이것도 패러독스. 패러독스도 옛날에 한번 키웠었어요. 패러독스는 이거는 이제 군생은 아닐 거예요. 이것도 합식한 건데 제가 전에 패러독스를 키운 거는 굉장히 대품은 아니고 중품 이상 된 아이를 키웠답니다. 근데 그 아이도 로제트가 작아지더라고요. 작아지면서 한번 실패를 한 적이 있답니다. 이것도 아란타. 아란타를 이렇게 풍성하게 한번 키우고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답니다. 그리고 제가 요전에도 말했지만 저는 국민다육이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예요. 국민다육. 좋아요. 그냥 값도 저렴하면서 또 예쁘게 키우다 보면은 또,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 그 아이가 빛을 더 발휘할 수 있고 아니면은 또 아닐 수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이 아이는 흑장미, 흑장미, 흑장미도 1,500원 줬는지 이 아이는 모르겠네요. 이 아이가 흑장미, 흑장미는 제가 키우고 있는 게 있어요. 흑장미. 근데 예뻐가지고, 짠. 예뻐서 이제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아마 제가 데리고 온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제가 지금 작년에 10월 달에 데리고 왔으니까 한 1년 넘게 키운 아이죠. 근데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안에 로제트가 이렇게 자주색으로 이렇게 변한 모습이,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한번 다시 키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데려온 아이랍니다. 흑장미. 그리고 그렇게 까탈스럽지 않아요.
그리고 얘는 흑장미 금, 금이에요. 흑장미 금. 요 화분은 다이소 화분이죠? 그 2,000원짜리. 그래도 참 잘 어울려요. 금. 예쁘죠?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해리와슨. 해리와슨이 3개. 그리고 뭘까요? 이게 택배가 한 2시 못 돼서 그때 그쯤 왔을 거예요. 그리고 계속 막 풀러보고 싶었는데 2층에 그 뭐 비닐하우스 그, 아니 옥상에 비닐하우스 그 만든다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은 거즘 끝나가거든요. 그래서 그것 좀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이게 언박싱을 못 해가지고 지금 8시 반이거든요. 지금에서야 언박싱을 하게 되네요. 얘는 석영. 그리고 얘도 몰라코네. 아, 잎이 떨어졌어요. 이렇게 몰라코를 3개를 주문했네요. 3개. 이게 저 심었던 화분에 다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제가 예성 다육에서 다육이를 데려왔고요. 좀 정리를 해서 한 곳에 이렇게 모여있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성 다육에서 다육이를 데려왔답니다. 다들 하나같이 튼실하고 좋은 거 보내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렇게 몰라코, 그 다음에 패러독스, 아란타, 서경, 그리고 해리와스, 야가 루비파인, 흑장미 애플빈 세포트, 그 다음에 메리벨, 패러독스, 제스타, 그리고 사치, 여기는 매옥의 창, 금무지 이렇게 주문을 했답니다. 오늘도 늦게 자기, 아니, 자, 좀 늦게 잘 것 같아요. 요 아이들 분갈이를 해줄 수 있는 데까지 하고 나서 그리고 잠을 자야 될 것 같답니다. 예성 다육에서 국민 다육 주문한 다육이들 언박싱이었습니다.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